이 번의 곽현명, 이 번의 곽현명 선수가 오늘도 긴 거리 강공 승부를 택했습니다. 뒷자리엔 육 번의 조주현 선수가 밀착 마크, 이 번, 육 번, 이 번, 육 번, 일 번의 이승철 선수가 트랙 상단에서 속도를 올려갑니다. 하지만 오 번의 김원정 선수 만만치 않습니다. 이 번, 육 번, 오 번, 육 번의 조주현 선수가 막판 추입을 노리면서 바깥쪽에서 페달링 가속합니다. 육 번의 조주현 선수가 오늘은 짧은 거리를 택합니다. 육 번, 오 번, 이 번. 득점 선두 육 번의 조주현 선수가 오늘은 짧은 거리를 택하면서 일 승, 시즌 첫 승을 기록합니다.
사 번, 육 번이 주도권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. 사 번 이성광 선수, 사 번 이성광 선수가 먼저 피치를 올렸고요. 이어서 일 번 박진영 선수의 옆쪽에서 전력 스퍼트, 칠 번 양희찬 선수에 이어서 육 번 김원진 선수 사 코너 통과. 일 번 박진영, 일 번 박진영, 일 번 박진영, 일 번 박진영 쭉 골인. 막판에 힘을 몰았었던 일 번 박진영 선수가 결승산 가장 먼저 골이 난 십삼 경주 특선 경주였습니다. 대열 뒤쪽에도 육 번 오기호 선수, 육 번 오기호 선수가 기습 선행 스퍼트, 육 번 오기호 선수의 뒤쪽으로 이 번 송경방 선수와 사 번 박일호 선수, 그리고 일 번 김종혁 선수 옆쪽으로 삼 번 박지영 선수 이 코너 통과. 육 번 오기호 선수가 계속해서 단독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. 격차를 좁혀가는 이 번 송경방 선수 만만치가 않습니다. 육 번 오기호 선수 바깥쪽, 이 번 송경방 그리고 사 번 박일호. 야, 갑자기 나타나는 사 번 박일호 선수의 추입 승부수.